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정치, 경제 핵심 이슈 4가지를 전해드립니다. 1. 기준금리 동결. 한국은행 금통위가 기준금리를 연 2.5% 동결했다. 4연속 동결로 가계 부채 부담물가 안정수출 회복 흐름을 고려한 결정이다. 다만 고금리가 이어지면서 취약계층의 이자 부담은 여전히 심각해. 정부는 맞춤형 금융지원 확대를 검토하고 있다. 2. 추경호 의원 체포동의안 통과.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증폭되는 한편 야당은 법치주의 회복의 첫 걸음이라며 평가하고 있다. 정치권의 대치 국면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이다. 3. 문다혜 징역 1년 구형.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가 향수심에서 징역 1년을 구형받았다. 불법 숙박업 운영 및 음주운전 등 혐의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 정치적 논란이 첨예한 사건이어서 공방이 더욱 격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4. 종부세 과세 대상 증가. 집값 상승 여파로 종부세 과세 대상자가 지난해보다 8만 명 이상 증가했다. 부동산 시장 회복 조짐과 금리 동결이 맞물리며 고가주택 보유층의 세부담 논란이 다시 커지고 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